재수없어. 하지만 간단하게 알려주면 재미가 없네. 어떻게 하면 알려줄 거야? 그렇네. 친구. 친구가 필요해. 친구? 맨날 에어패 누나가 놀아주잖아요. 최근에 그다지 놀아주지 않아. 너라면 조금은 놀아줄 것 같지만 남자애라서 싫어. 더러워. <laughs> 그런 건 됐으니까 친구를 찾아와줘. 아, 짜증스러워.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지? 나쁜 새끼. 목 아프게 들려요. <laughs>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다. 아이, 뭐 친구를 찾아오래. 이 귀찮은 놈. 어? 나가는 구멍이, 아, 여기 아니었나? 위로 올라가야 되나? 어, 우리 주인공 본격 그 덕후 만들기. 야, 너 일로 와. 나랑 가자. 야, 가자고 나랑. 네가 갈래? 안 되네. 아르샤가 친구를 찾고 있대. 친구가 되어줄 순 없겠니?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는 거냐? 아직도 머무려 하는 거냐? 그래 그래, 에오페 누나 인형이야. 언제까지 그렇게 살아 하며 살아야. 뭐 되게 슬프다 이거. 이제 그만 두는 편이 좋아. 다행이야. 친구가 되어주는구나. 완전 말 서로 <laughs> 맞지 않아. 뭐 각자 각자 말하고 있어 얘네? 로봇을 손에 넣었다. 뭐 일단 손에 넣었지만 서로 말하는 게 각자 따로 말하죠? 뭐지 이거? 되게 답이 없는데? 어? 다 어디 갔어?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친구 가져왔어. 네 친구. 친구 가져다 달라며. 잠깐만, 일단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 세이브 하고요. 로봇을 놓았다. 아르샤의 손에 무언가 들고 있다. 어머니 방 열쇠를 손에 넣었다. 아까 옆방이겠죠? 엄마 방. 엄마 방을 다 뒤져볼 거야. 네. 가자. 어? 반짝인다, 반짝인다. 좋아, 좋아. 옥수수 통조림을 손에 넣었다. 엄마가 옥수수 통조림을 많이 좋아하시나 봐. 일기. 최근엔 에우페가 이나마를 도와주고 있다. 둘 다 그것이 즐거운 모양이다. 생활에 여, 여유가 있다고 말 못하지만 이렇게 세 명이서 있는 건 정말 행복한 일이다.
점점 좋아지는데? 뭔가? 상황이랄까? 유리병 안에 종이 조각이 들어있다. 화장대다. 나도 보면 안다. 그건. 코드걸이다. 의자는 여전히 안 밀리고요. 일단 에어피한테 가볼게요. 야, 통조림, 니 먹어. 가져다 달라며. 아, 가져왔구나. 응, 이걸로 된 거야? 고마워. 만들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줘. 어? 왜 이렇게 빠름? 그럼 먹어볼까? 잘 먹겠습니다. 어, 어. 뭐 이런 개똥 같은 일이 있지? 콘스프 페이지에 책갈지가 끼워져 있다. 올, 올크. 유리병? 어, 여기 문 안 열리네? 그럼 뭐 이제 어찌해야 되지? 망치로 깨라고? 벌써 너무 와버렸어. 망치로 깨기엔 너무 늦었어. 담배가 놓여져 있죠? 카세트 테이프를 빼냈죠? 카세트 테이프. 어, 어머니 방 열쇠 있네, 나한테. 아, 이렇게 하면 돌아오네. 우와, 완전 신세계. 완전 신세계인데? 이거, 이거 깨라고, 이거? 이거를 망치로 깨볼게요. 녹시 조금 든 망치. 빡양! 나 이사! 어? 어... 에또... 이게 무슨... 뭔가 구했어요. 뭐야? 종이 조각 뭐 이상한 말 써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라고 나한테? 이거 어떻게 알아 내가? 어? <laughs> 어? 어? 뭐야 여기? 여기 왜 이래요? 내 옆에 누나방이 개판됐는데요? 지금 무슨 일이야? 응? 어? 잠깐만, 일단 이거 빼자. 카세트 테이프를 빼면은 원상태로 돌아오는 것 같죠? 이게 <laughs> 영어다. <laughs> 큰일 났다. 영어다. 대박이다. 어머니 방에 들어가 볼게요. 뭔가 알 수 있지 않을까? 어? 엄마 몸 괜찮아? 응, 괜찮아. 걱정하지 마렴. <laughs> 엄마는 괜찮으니까 금방 나을 거야. <laughs> 엄마가 건강해질 때까지 나랑 이나마가 집안일을 하기로 했어. 응, 그러니까 엄마는 푹 쉬어. 그건 개편지 마. 괜찮겠네. 나 간단한 요리라면 만들 수 있어. 내 요리 맛있지 않니? <laughs> 이나마? 맛있다고 해. 엄마가 만든 요리가 더 맛있겠지만. 엄마가, 엄마가 뭔가 저거 하네. 뭔가 죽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똑같이 부셔볼게요. 헤어핀을 손에 넣었다. 뭐 했어라고? 뭐가 안 들어있네? 어머니 옷이 들어있죠? 일기를 손에 넣었다. 계속 컨디션이 나쁘다. 기침을, 기침이 심하고 숨쉬기가 힘들다. 열이 있는 것 같다. 일을 그만두게 되어버렸다. 빨리 나아야 돼. 영어 쳐보게? 문서? 종이조각? 응. 보여요? P N E U M O C Y S T I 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페, 페모니아. 무슨 병 이름 같아 진짜. 페모니아? 뭐지? 뭐야. 하여튼 냅두고. 이거 뭐, 뭐, 뭘 할 수 있지? 헤어핀이 있는데? 헤어핀을 뭐 어찌해야 되지 이거? 폐렴? 폐렴이라고? 확실해요? 폐렴? 오일이 부족하다 그러죠? 나 뭐가 있지 지금? 자, 일단 세이브. 세이브하고 소지품. 망치랑 라이터랑 카세트 테이프, 헤어핀. 원생동물형 폐렴? 그건 뭐야? 원생동물형 폐렴? 응? 자, 일단 뭘 어찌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헤어핀이란 걸 구했는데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고 다시 오 년 전으로 돌아가 보는 게 최선의 방법일 것 같아요. 카세트 테이프 가자. 노래를 틀면 세상이 바뀌는 아주 행복한 곳. 여기는 아무것도 없죠? 뭐 일단 폐렴이라는 것 같죠? 폐렴이래요. 이거는 못 부시나? 망치. 아, 못 부시네? 나가는 길도 없고. 폐포자충 폐렴. 그냥 폐렴이라고 하죠. 우리 그냥. <laughs> 자, 램프 켜져 있고.
엄마 방에 혹시 어, 이거를 돌려놔야 되나? 헤어핀을? 소지품. 헤어핀. 간단, 어? 간단한 자물쇠라면 열 수, 아! 간단한 자물쇠면 열 수 있대요. 그럼 아까 여기 옆에 문 잠겨 있었잖아. 원래, 원래 거기에서. 이거 빼. 카세트 빼. 카세트를 빼내고요. 여기 열면 되잖아. 아까 주방에. 여기, 여기, 여기. 소지품, 헤어핀. 오케이! 나이스! 오일을 손에 넣었다. 띠루디디디디. 나이스! 가자. 유후! 어디였지? 누나 방이었나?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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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자, 오일을, 오일을 넣고 불을 켜야겠죠? 라이터. 오케이. 옷장에서 소리가 났다. 헐. 옷장이 열려있다. 카세트 테이프 투를 손에 넣었다. 아니, 왜 옷장에서 카세트 테이프가 나와? 이해가 안 돼. 이게 대체 뭐야? 왜지? 어째서 이제? 카세트 테이프 이. 자, 일단 세이브. 십구 세라고? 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과연 무슨 노래가 나올까요? 응? 노래 없네? 어? 어? 뭐지? 몇 년 전이야 이거? 슬슬 식사, 식사 시간이다. 아, 이나마야? 이나마 밥 다 됐어. 엄마는? 병이 심해진 모양이야. 그래. 음, 슬픔. 잘 먹었습니다. 어머, 밥 만들어 주었구나. <laughs> 엄마, 일어나도 괜찮은 거야? 응, 오늘은 컨디션이 좋네. 컨디션이 좋으시대요. 다행이네요. 어머니, 다행이시네요. 그리고, 어? 뭐지? 어라, 누가 온 모양이야. 엄마가 나갈게. 무리하지 마, 엄마. 내가 나갈 테니까. 둘 다 자기 방으로 돌아가렴. 아니, 왜? 엄마? 응? 뭐지? 착한데? 착한 아들이야. 돌아오란다고 돌아오고. 엄마 왜 그러신 거지? <laughs> 엄마가 나가신 지 몇 분 지났는데. 사라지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조금 보고 올까 말까. <laughs> 자, 일단 나가봐야겠죠?
엄마? 어? 어? 어떻게 된 거야? 뭐야? What? 어머니가 쓰러져 있나? 있다. 꽂혀있는 나이프를 빼냈다! 헐. 에어빼 누나는? 빨리 가봐. 이게 무슨 일이야? 에어빼 누나? 헤이요. 다행이다. 여기 있었구나. 하지만 엄마가. 왜 그래, 에어빼 누나? 어째서 말을 하지 않고. 어? 이게 무슨, 무슨 상황이야, 지금? 잠깐만. 소지품. 칼은 없네? 이게 도대체 진짜 설마 에어페가 죽였나? 엄마, 이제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아까 엄마 시체가 있던 자리. 잠깐만. <clears throat> 화장실에 가서 나이프를 씻으라고? 나에겐 나이... 아, 더러워진 나이프가 있구나, 나한테. 일단 화장실로 가서 나이프를 씻어야 하네요. 야, 일단 나이프. 조금 큰 나이프. 더러운 나이프를 씻었다. 세면대가 있다. 응? 나이프 가지고 뭐 어째 이제? 자, 세이브. 이게 무슨 일이야 대체? 나갈 순 없나? 아직 나갈 순 없네요. 자, 일단 오래 달력이다. 방제 무슨 뜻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자, 일단 <clears throat> 아, 목 아파. 어? 뭐지? 이건 그림책의 뒷부분? 많은 사람들이 많은 방법을 시험해봤지만 잘 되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포기하던 때 어떤 나그네가 성에 나타났습니다. 이게 끝이야? 어머니 옷이 들어있다. 음흠, 칼 가지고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나이프를 베개로 갈랐, 베개를 갈랐다. 응? 아, 왜 뜬금없이 나이프로 베개를 갈라? 카세트 테이프가 잔뜩 들어있다. 헐. 이게 무슨 일이지? 무슨 일일까? 왜 갑자기 이런 일이 생겼을까? 자, 일단 테이프 세 번째를 넣어볼게요.
어? 오, 노래 좋다. 올해 달력이다. 어? 달력 안 바뀌네? 오늘은? 우와! 아름다운 그림이다. 뭐지 이거? 왜 집이 이렇게 바뀌어? 과일로 장식되어 있다. 꽃이 장식되어 있다. 엄마도 아빠도 정말 좋아해. 엄마가 자기 전에 키스해주고 아빠는 과자를 사주시니까. 뭐지? 벽난로 안에 무언가 있다. 불집게를 손에 넣었다. 그러면은 불집게로 뭐 어떻게 하면 되지 않을까? 안 되네? 이게 무슨 일이지? 대체 갑자기 뜬금없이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이거 게임이. 문이 열리지 않는다. 뭐지 이거? 연필이나 접착제가 들어있다. 정말 좋은 날씨다. 선반이 열리지 않는다. 안에 갈라진 열쇠가 있는 걸로 보여진다. 음, 가죽 앨범이 들어있다. 딱히 이상한 건 들어있지 않다. 관엽식물이다. 딱히 뭐가 없는데? 아까 여기 들어가 봤잖아. 오! 청소기! 와, 이런, 이런, 이런 리얼리티. 커피가 놓여져 있다. 집 잘 보고 있으렴, 엄마가. 뭐지? 이거 대체 무슨 상황이야? 큰 티비다. 응, 큰 티비. 야, 에어컨까지 있어. 관엽식물. 간단한 자물쇠로 잠겨있대요. 그러면은 헤어핀. 헤어핀, 헤어핀. 헤어핀으로 따. 너는 천재야. 오케이, 역시. 어때요? 실수 하나도 없죠? 세면대다. 타올. 되게 좋아졌는데? 뭐지 이거? 왜 이렇게 뭔가 화장실에 집착하는 듯한 느낌이 들지 게임이? 샴푸 같은 것들이 놓여져 있다. 배수구다. 안에 무언가 떨어져 있는 게 보인다. 역시! 불집게. 꺼내. 갈라진 열쇠를 손에 넣었다. 나이사! 어때요? 실수 하나도 없죠? 너무 좋아. 너무너무 좋아. 가자. 자, 문이 열리지 않는다. 그때는 바로 갈라진 열쇠. 반으로 갈라진 열쇠. 어? 아, 갈라져 있다는 게 이 소리구나. <laughs> 아, 반으로 아예 쪼개져 있다는 소리였구나, 이게.
위에 망치? <gasps> 와! 망치! 망치, 망치. 빠경! 나이사! 나이사! 자, 자, 일단 갈라진 열쇠랑 열쇠. 어떻게 합쳐, 이거? 합쳐지긴 해? 이거? 일단 가지고 그냥 가면 되나? 아, 쩐다. 접착제로 붙여. 오케이. 여기 접착제 들어있었죠? 쩐다. 아주 그냥 막, 막, 양, 양양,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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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침실 열쇠. 가자. 어? 어? 누구니? 어이요. 무서워하고 있다. 어떡하지? 무서워하고 있다는데? 칼로 살해야. 야, 비켜. 나 칼 들었다. 비켜라, 기집애야. 자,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 비켜라, 비키라고 했다. 헐. 헐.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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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대박. 자, 일단 데이터 사죠? 사. 헐, 대박. 님들이 주라며! 대박, 완전 충격이야. 하, 완전 충격이야, 진짜. 세상에. 와, 웬일이야, 진짜. 설마 했어, 설마, 나. 뭐야, 여기 어디야? 와, 대박. 다시 닦아야 되나? 일단 닦자. 씻어도 칼이 깨끗해지지 않는다. 어, 웬일이야, 어떡해. 어떡해. 충격이야, 나. 빵, 빵 먹어. 빵 먹방하자.
와. 아, 어떡해. 나 진짜 충격 먹었다. 다녀왔어, 에어페 누나. 아, 현실 세계구나. 미안해. 돌아오는 게 늦어버렸지? 하지만 오늘은 빵을 찾아왔어. 금방 준비할 테니까 조금 기다려. 어? 맞다. 이게 무슨 개똥 같은 일이지, 지금? 이 순식간에 나는 살인을 했어. 그림책의 뒷부분? 어? 그림책은 이걸로 끝이야, 이나마. 에오페 누나? 그 그림책 어떻게 끝나는지 기억나니? 아니, 모르겠어. 그렇다면 내가 읽어줄게. 나그네는 말했습니다. 몇 번이나 몇 번이나 강하게 빌면 소원, 이루어질 소원은 없습니다. 그것을 들은 공주님은 몇 번이나 몇 번이나 빌었습니다. 매일매일 빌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침에 눈을 뜨니 공주님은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때? 기억났어? 몇 번이나 몇 번이나 강하게 소원을 빌면? 그것만 하면 소원을 빌 수 있어. 복잡한 이유는 같은 건 필요 없어. 그런 건 그림책 속 이야기잖아. 센셜님 어서오세요. 현실에선 소원을 빈다고 해도 현실과 그림책은 닮았어. 그랬지? 미나마? 현실과 그림책은 닮았다고? 설마. 설마. 나는 그런 간단한 걸 잊고 있었어. 신경 쓰지 마. 모두 잊어버린 거니까. 그것보다도 지금은. 응, 알고 있어, 에오페 누나. 이게 뭐야? 에오페 누나가 이야기할 수 있도록. 뭐, 뭐, 뭐지 이거? 대체 무슨 상황이야 이거? 다녀왔어, 에오페 누나. 어? 아, 어서와. 어, 에오페 말하는데? 이게 무, 무, 무슨 상황이야 대체? 미안해, 돌아오는 게 늦어버렸어. 하지만 오늘은 음식을 잔뜩 가지고 왔어. 정말 다행이네. 지금부터 내가 요리할게. 그건, 그, 그건 그렇고 에오페 누나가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다니 정말 다행이야.
우리들은 언제까지나 이렇게 있자. 오? 캐릭터 칩 A, 맵 칩, 뭐야 이거? 끝이야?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뭔, 뭔 소리지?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옛날 옛날 어느 곳에 목소리가 없는 공주님이 있었습니다. 그것에 의문을, 의문을 가진 왕은 공주님이 이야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낸 자에게 공주님과 결혼할 권리를 주기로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방법을 시험해봤지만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 모든 사람들이 포기하던 때 어떤 나그네가 성에 나타났습니다. 나그네는 말했습니다. 몇 번이나 몇 번이나 강하게 소원을 빌면 이루어지지 않는 소원은 없습니다. 그걸 들은 공주님은 몇 번이나 몇 번이나 빌었습니다. 매일매일 빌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침 눈을 뜨니 공주님은 이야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응? 하지만 나그네가 공주님과 결혼한 일은 없었습니다. 공주님이 이야기할 수 있게 된 건 공주님밖에 모르기 때문입니다. 끝. 이게 무슨... 그럼 일단 안 거는 어머니가 폐렴이었고 언니가 실어증이었고 누나가 실어증이었고요. 내 본인이 살인을 하고 끝났어요. 자, 그러면 아까 살인을 하지 않았던 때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꼬꼬마야. 헤어핀을 줘보라고 했죠? 안, 못 주는데? 망치. 불집게. 불집게 줄게. 어떡하지? 테이프 먹, 테이프 가질래? 테이프도 싫대. 라이터 가져. 라이터도 싫대. 망, 망치? 하, 이게, 이게 진짜 엔딩이야? 뭐 다른 배드 엔딩 이런 것도 없고?
어... 정리하면은 엄마가 누나가 실어증 걸리니 살기 힘드니까 이나마가 살인인 것을 하면서 누나를 먹여 살린 거야. 무조건 죽여야 가능. 와, 충격적이다, 이거. 와. 아, 그러니까 엄마를 죽였던 누나가 실어증에 걸렸구나. 와. 뭐지, 이 충격적인 이 엔딩은? 아, 진짜 충격적이다. 이나마, 엄마를 죽인 사람은 또 따로 있어요? 이, 이게 무슨 어려운 엔딩이지?